국민의 식탁을 보호하기 위해 2019년부터 모든 농산물에 시행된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도. 농약 PLS가 소비자와 농업인 모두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 열심히 씻고 있냐?
담근 물을 3번 바꿔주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잔류농약이 80% 이상 제거된다는 말씀.
집사 잘하고 있는 거지? 다른 집사들은 소금물이랑 식초물을 쓰던데.
다 필요 없어. 수돗물로 씻어도 세척 효과는 비슷하거든. 포도는 송이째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잘 헹궈 먹으면 돼.
우리 집사 짱인데?
오이는 흐르는 물에 스펀지로 문질러 닦고 물에 잘 헹궈주면 완벽하지.
우리 집사 제법인데.
그래도 혹시 식품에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농약을 계속해서 먹으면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사실 농산물에 묻은 잔류농약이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고요? 이유를 알아보시죠. 농작물에 농약을 뿌리면 5에서 20% 정도가 잎이나 줄기, 열매에 묻습니다. 이렇게 남은 농약은 공기 중 산소나 수분, 햇빛, 그리고 농작물 내의 효소로 분해되어 감소합니다. 농산물에 미량 남은 농약을 먹더라도 소변이나 대변 등으로 자연스럽게 배설되어 우리 몸에 축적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금방 분해가 되지 않아 오래 남거나 우리 몸에 독성이 있는 농약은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농약을 사용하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괜찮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가요, 7년째 농사 짓고 있는데 이번에 시행되는 PLS 제도가 어떠한 제도인지 알고 싶어요. 좀 알려주세요.
농약 PLS 제도는요, 농산물을 좀 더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식약처에서 도입한 제도입니다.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기준인 건데, 이 기준이 없다고 하는 경우에는 불검출 수준의 0.01 ppm을 적용을 해서 관리를 한다는 거죠. 결국 등록되지 않은 농약이나 외국에서도 허가되지 않은 농약이라고 하면 불검출 수준으로 안전하게 관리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농약병에 쓰여져 있는 대로 그대로만 사용하시면 여러분이 생산하신 그 농산물은 모두 다 적합할 거고요. 그리고 소비자분들께서도 어렵게 받아들이실 거 없이 그 농약 PLS 제도로 인해서 우리나라 농산물 관리가 아주 안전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깐깐해진 농약 관리를 통해 더 안전해진, 더 믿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만드는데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앞장서겠습니다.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 식품의약품안전처가 함께합니다.